하나, 둘, 하나, 둘.
책장 책장 소가.
십사.
안녕하세요. 걸크러쉬 걸크러쉬 이벤트 원 짱새롬과 연약가입니다. <laughs> 저희 장비 인증부터 할게요. 안녕하세요. 걸크러쉬 걸크러쉬 이벤트 원 짱새롬과 연약가입니다. 입니다. <laughs> 저희 장비 인증부터 할게요.
원, 출발. 열여섯 개. 어, 카메라 안 가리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더블 언더 백 개. 자, 월워크 네 개. 하나, 넷, 자, 가위 네 개. 밖으로 나가고, 밖으로 나가고. 자, 다섯, 열둘. 자, 더블 언더 백 개. 칠십, 팔십. 자, 스물하나, 이제 세 개 마무리. 세 개만, 세 개만 빠르게, 빠르게. 달려야 돼, 달려야 돼. 가은이 줄넘기 준비. 자, 이십이, 두 개 더. 자, 남은 시간 삼십오 초. 자, 마지막 하나. 삼십 초 전. 나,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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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줄넘기 고! 열. 십오 초 전 개수 세야 돼요. 자, 쓰리, 투, 원. 나이스!
다시 해야 돼. 일곱.
사백 개.
딱 사백 개?
그런 것 같아요.
삼백육십 개가 그거죠. 원래 끝났을 때.
사백 개였어요?
음. 네, 사백 개, 사백 개.
줄넘기 끝나면 사백 개 아닌가? 아닌가?
끝난 거.
아, 아니구나.
너무 힘드네요. 이러면 또 어떻게 하지? 두 번째 거. 코치님들 메모를 하시나요? <laughs> 이렇게 쓴 거 봐줄 수 없다. 전략 어떤가요?
아, 완벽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걸크러쉬 이벤트 투 짱새롬과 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벤트 투 출전할.
자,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파이팅! 자, 십 초 전 출발! 아홉, 백, 하나, 둘, 셋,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이십오 개.
사십구, 오십. 자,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만 더. 다섯, 넷. 자, 마지막 하나. 자, 육 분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여덟, 아홉, 하나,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오케이, 오십 개. 자, 클쪽 일곱 개. 파이팅!
아, 열 개, 열 개. 열 개. 하나, 둘, 다섯. 나이스. 다섯 개씩, 다섯 개씩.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서른. 자, 구 분 오십 초. 자, 바로 출발. 자, 꾹 참아요. 여기서 참아야 돼. 하나, 다섯, 참고 가야 돼. 여섯, 일곱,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화이팅!
사십. 화이팅, 화이팅. 여유 있어요? 하나, 육십구, 칠십, 칠십일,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한 번에, 구십오, 구십구, 마지막 쭉 나이스. 십삼.
아, 나이스 나이스. 마지막 숨을 미쳤다.
촬영, 측정, 측정 소감. <laughs> 너무 힘들고, 너무 힘들고. 측, 측정 끝. 아, 너무 힘들다. 고생하셨어요. 예. <laughs> 예.